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번 모의고사 문제 분석 시작할게. In a culture where there is a belief that you can have anything you truly want. 한 문화에서, 근데 그 문화가 뭐래? where이 나왔어. 지금 where이 나온 이유는 뭐다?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관계부사로 a culture 꾸며주고 있지. 그러니까 지금 얘는 관계부사 자리라서 where이 나와야지 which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그 문화는 어떤 문화다? 믿음이 있는 문화래. 그래서 belief가 지금 단수 주어기 때문에 단수 동사로 is 나와야지 are 나오면 안 되는 것도 체크하고, 믿음을 갖고 있는 문화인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동격 접속사가 나왔어. 자, 동격 접속사는 언제 사용한다? 왼쪽에 일단 a belief라는 명사가 있지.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제 뭐가 있어? 그 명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문장이 있어. 그렇게 명사와 완전한 문장을 연결해 줄 때 동격 접속사를 사용한다 라는 거 알아두고, 그러면 어떤 믿음이냐 하고 봤더니 너가 어느 것이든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이래. 그 anything을 다시 한번 you truly want가 꾸며줘서 지금 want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anything과 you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지. 선행사가 anything이라는 특수 선행사가 나왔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는 that을 써줄 거고, 자, 그럼 여기까지 다시 해석을 해보면 뭐다? 한 문화에서, 어떤 문화다? 믿음이 있는 문화에서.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다? 너가 어느 것이든 가질 수 있다는. 그 어느 것은 어떤 것? 너가 정말로 원하는. 다 합치면 너가 정말로 원하는 어떤 것이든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한 문화에서 there is no problem in choosing. 문제가 없대. 뭐 하는 데 있어서? 선택하는 데 있어서. Many cultures, however, do not maintain this belief. 그러나 많은 문화들은 유지하지 못한대. 뭐를? 이러한 믿음을. 자, 그럼 이때 이러한 믿음이라는 게 뭐겠어? 아까 말한 a belief부터 되는 거지. 너가 원하는, 너가 진정으로 원하는 어느 것이든 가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얘기를 하는 거고. In fact, many people do not believe that life is about getting what you want. 사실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는데, 자, 믿는 내용이 뭔지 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로 that이 쓰인 거고, 삶이라는 건 뭐에 관련된 거래? 얻는 것에 관한 거래. 뭐를 얻는 거다? 너가 원하는 것.
지금 이 what은 뭐로 쓰였다? 관계대명사로 쓰였지? 그래서 앞에 지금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로 what이 쓰여야지 또 that이나 which 같은 거 쓰이면 절대 안 된다. 얘는 언제 쓴다? 얘네는 왼쪽에 선행사가 있을 때 쓸 수 있는 것들이다 라는 거 보고. Life is about doing what you are supposed to do. 인생은 하는 것에 대한 건데 뭐를 하는 거래? 너가 해야 할 것을 하는 것에 대한 거래. 그래서 be supposed to 하면은 무슨 뜻이다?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뭐랑 비슷한 의미다? should와 비슷한 의미다 라는 거 보고, 자, 이때도 지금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왔는데 앞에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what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The reason they have trouble making choices is they believe that what they may want is not related to what they are supposed to do. 그 이유래. 근데 어떤 이유인지 they부터 choices까지가 또 reason을 꾸며주고 있으니까 사실 여기에는 reason과 they 사이에 why, 관계부사 why나 관계부사로 쓸 수 있는 that이 생략돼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어떤 이유다? 그들이 have trouble ing 하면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라는 뜻이지. 그래서 이 trouble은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difficulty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들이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자, 그러면 주어가 뭐였어? The reason이라는 단수 주어기 때문에 또 다, 단수 동사로 is 와야지 are 오면 안 되겠지. 바로 이건데 뭐다? 그들이 믿는데 뭘 믿는지 또 뒤에 완전한 문장 왔기 때문에 얘보다 명사절 접속사로 that이 왔다라는 거. 그들이 믿는 내용은 그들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 be related to 하면 뭐뭐와 관련이 있단데 not이 붙었지. 그래서 관련이 없대. 뭐랑? 그들이 해야 하는 것이랑. 결국 그들이 원하는 게 있고 그들이 해야 하는 게 있는데 마치 너희가 원하는 건 놀고 쉬고 싶은 거지만 실제로 해야 하는 건 공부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관련이 없다고 믿기 때문이래. The weight of outside considerations. Weight 하면 보통 몸무게로 알고 있잖아. 무게로. 근데 여기서는 비중으로 보면 돼. 그래서 뭐의 비중이다? 외적으로 고려할 상황의 비중이래. 어, 그럼 이 외적으로 고려할 상황이라는 건 뭐야? 아까 여기 나왔던 너가 해야만 하는 그런 의무사항들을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외적이 돼야 되기 때문에 outside가 돼야지 inside가 되면 안 되고, 그게 is greater than their desires 해서 더 큰데 뭐보다 더 크다? 그들의 열망보다. 그들의 열망이라는 건 뭐야? 그들이 정말로 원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When this is an issue in a group. 이것이 집단에서 논의사항이 될 때 we discuss what makes for good decisions. 우리는 의논을 한대. 무엇이 좋은 결정에 기여를 하는지. 그래서 여기서 make for 하면 뭐뭐에 기여하다 라는 뜻인데 contribute to도 뭐뭐에 헌신하다, 기여하다 라는 뜻이 있지. If a person can be unburdened from their cares and duties. 만약에 사람이 짐이 덜어진다면. 자, burden 하면 짐이잖아. 그래서 burdened 하면 짐이 지어진 건데 un이 붙었기 때문에 짐이 덜어진 거야. 뭐로부터? 그들의 그 걱정거리와 의무로부터 짐이 덜어진다면. And just for a moment. 그리고 잠시 동안 consider what appeals to them. 생각해 본다면. 뭐를? 그들에게 호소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래서 what은 지금 의문사로 쓰였지 무엇이니까. 근데 지금 얘가 의문사면서 동시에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 바로 그냥 appears가 나온 거야. 동사가 나왔지. 자, 그래서 다시 보면 만약에 한 사람이 그들의 걱정과 의무로부터 벗어나 그리고 잠시 동안 그들에게 호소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한다면 they get the chance to sort out what is important to them. 그들은 기회를 얻을 거래. 근데 어떤 기회다? 지금 chance라는 명사를 또 to부정사가 꾸며주니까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고 가려낼 기회래. 뭘 가려내? 그들에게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가려낼 기회를 얻을 거라는 거지. Then they can consider and negotiate with their external pressures. 그리고 나서 그들은 고려하고 협상할 수 있대. 뭐랑? 그들의 외부의 그 압박이랑. 자, 그래서 이걸 계속 흐름으로 봤을 때 아까 외적인 게 분홍색, 내적인 거 내가 원하는 걸 연두색으로 체크를 했잖아. 그러면 their cares and duties라는 건 결국 외적인 부담감을 얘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what appeals to them, 그들에게 호소하는 것, 그들이 원하는 거니까 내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지. 그게 결국 what is important to them, 그들에게 중요한 게 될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 their external pressures, 외적인 그 부담이랑 고려하고 협상할 수 있대. 자, 이 문제는 뭐였다? 빈칸 문제였어. 그러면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알 수 있는 게 뭐였다고?
Their desires 같은 경우에는 뭘 얘기하는 거였어? 내적인 거, 내가 실제로 추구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였잖아. 그래서 앞에서 계속 나왔던 게 뭐다? What you want가 있었지. 그리고 what they may want가 있었지. 그거랑 뭐를 비교한다는 거야? 외적인 의무사항들, what they are supposed to do와 outside considerations를 봤을 때 이거를 잘 비교해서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를 가려내면 외적인 부담에 대해서 내가 어디까지 해야 되고 어디부터는 포기해야 되냐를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상 고일 이십일 년 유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문제 분석 마칠게.